천구백육십육 년 문화대혁명 시기 중국 베이징 칭화대 광장 앞에서 칭화대 물리학 교수이자 예원제의 아버지 예저타이는 홍위병들에게 둘러싸여서 자비판당합니다.
叶哲泰，你曾经在教学中散布宇宙大爆炸的反动理论。
直到目前为止，宇宙大爆炸理论最可信的宇宙起源理论。
这个理论居然假设了时间的起点，
那起点以前有什么？
这就给上帝的存在留下了位置。
你是想说有上帝？
예저타이는 뜻을 굽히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말합니다.
无论有没有，科学都没给出确实的证据。
하지만 홍위병들은 예저타이가 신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으니까 완전 발작 버튼이 눌리고
打倒反动神兽裁判叶哲泰，造反有理，公民无罪。
홍위병들은 예저타이를 반동분자로 몰아서 벨트 버클로 살해하고 맙니다. 자, 그렇다면 홍위병들은 어째서 과학은 신의 존재 여부를 어느 쪽으로도 증명하지 못했다는 예저타이의 말을 듣고서는 예저타이를 죽여버린 걸까? 천구백십이 년 청나라가 멸망한 이후 장제스로 대표되는 국민당, 마오쩌둥으로 대표되는 공산당 사이에서 국공내전이 일어납니다. 국공내전 결과 장제스의 국민당은 패배해서 대만으로 퇴했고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승리하면서 천구백사십구 년 공산주의 국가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됩니다.
中华人民共和国中央人民政府今天胜利了。
마오쩌둥이 수립한 중화인민공화국은 바로 옆에 있는 공산주의 국가 소련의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당시 소련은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면서 국가무신론을 이데올로기로 채택했죠. 국가무신론이 뭐냐면 이제 국가 차원에서 무신론을 추구하고 또 국민들에게 무신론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소련의 국가무신론은 사실상 반종교에 가까웠어요. 물론 소련의 지도자에 따라서 또 국가 정책이 변화함에 따라서 이 종교에 대한 배척 정도는 달라졌는데 어쨌든 레닌, 스탈린 그리고 흐루쇼프에 이르기까지 소련의 지도자들은 자국의 종교를 크게 박해했습니다. 소련은 아예 국가 단위로 종교 지도자들 또 종교인들을 강제 수용소로 보내서 강제 노동시키거나 고문하고 학살했습니다. 종교시설, 유적들을 부수고 종교인들의 재산을 몰수하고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특급 감시 대상에 올렸죠. 또 소련은 아주 적극적으로 반종교 이념을 인민들에게 설파했죠. 천구백사십구 년 마오쩌둥이 중화인민공화국을 설립할 때 소련의 국가무신론 역시도 그대로 차용해왔어요. 마오쩌둥도 마찬가지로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주장하면서 엄청난 규모로 종교 박해를 시작했죠.
특히 문화대혁명 때 그 정도가 가장 심했는데 신의 존재를 믿거나 종교를 믿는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도 모조리 끌려가서 강제 노동당하고 종교를 포기하도록 강제당하고 고문당하다 사형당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내려오던 중국의 종교 유물들은 파괴되고 수많은 사찰이 불에 탔고 불상은 망치로 때려 부서졌죠. 천년 넘은 경전은 잿더미가 됐고 공자와 맹자 같은 전통적 사상들도 뿌리째 뽑혔습니다. 공자의 묘는 파묘됐고 이슬람교, 기독교 등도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문화대혁명 때 중국의 거의 모든 종교시설 그리고 종교인들은 완전히 씨가 말라버렸죠. 그런데 소련과 중국의 국가무신론은 모두 칼 마르크스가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는 이야기를 해서 시작됐습니다. 그렇다면 칼 마르크스는 왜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했을까? 이걸 이해하려면 우리는 먼저 마르크스의 핵심 사상, 변증법적 유물론을 알아야 됩니다. 마르크스는 세상을 하부구조 그리고 상부구조로 나눠서 봤습니다. 하부구조는 경제적, 물질적 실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하부구조에는 공장, 기계, 땅 같은 생산수단이 있습니다. 또 노동자와 자본가의 관계, 생산에 관련된 모든 사회적 관계 같은 생산관계가 있어요. 이 하부구조는 사회의 기초적인 경제적 기반입니다. 다음으로 상부구조가 있습니다. 상부구조에는 정치, 법률, 교육, 종교, 문화 등등 사회의 이념적, 정신적 측면입니다. 마르크스는 여기에서 하부구조가 상부구조를 결정한다고 봤습니다. 즉 경제적, 물질적인 조건들이 정치, 법률, 교육, 종교, 문화 등의 정신적인 측면을 만든다는 거죠. 이때 상부구조는 하부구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부구조는 하부구조의 영향을 받고 또 상부구조는 기존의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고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본주의 시스템 아래 정부의 법률, 행정구조가 자본가 계급의 이익을 보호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 마르크스는 모든 인류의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라고 봤습니다. 사회는 다양한 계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들 계급 간의 투쟁이 역사의 발전을 이끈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예는 부르주아 그리고 프롤레타리아 간의 대립입니다. 또 마르크스는 사회가 변화하는 주된 동력이 경제적 기반의 변화에서 비롯된다고 설명합니다. 기계와 같은 새로운 생산 기술이 도입될 때 기존의 사회 구조에 불일치가 생기고 이것이 사회적 갈등을 만들고 결국엔 폭발해서 새로운 사회 질서가 형성된다는 거죠. 또 마르크스는 변화는 모순에서 발생한다고 봤습니다. 모든 사회 시스템에는 내재된 모순이 존재하는데요. 이 모순은 사회 시스템의 불안정성 그리고 갈등을 초래하다가 결국엔 변화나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사회 질서가 탄생한다는 거죠.
하지만 새롭게 탄생한 사회 질서는 또 다른 모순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또 갈등을 쌓다가 혁명이 일어나서 또다시 새로운 사회 질서가 생겨나고 이게 반복된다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칼 마르크스의 변증법적 유물론입니다. 마르크스는 변증법적 유물론을 통해서 사회 변화의 역동성, 사회 진보의 방향과 형태를 설명했습니다. 또 마르크스는 변증법적 유물론으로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분석했는데요. 마르크스는 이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르주아 계급은 프롤레타리아 계급을 탈탈 털어먹고 있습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한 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 사회 불평등 현상이 지속된다면 언젠가는 갈등이 쌓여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프롤레타리아 계급은 혁명을 일으키게 될 것이며 결국 자본주의 사회는 사회주의를 거쳐 최종적으로 공산주의 사회로 전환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칼 마르크스는 종교에 대해서 어떤 시각을 가졌을까? 천팔백사십삼 년 칼 마르크스는 철학자 헤겔의 책 법철학 강요를 단락별로 논평한 원고 헤겔의 법철학 비판을 썼습니다. 이 책의 서문에서 칼 마르크스는 이렇게 말했죠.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칼 마르크스는 먼저 종교의 기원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마르크스는 사람들의 경제적 불안정, 불평등 같은 인간의 실존적인 고민이 인간의 심리적, 영적 욕구를 만들고 이런 사람들의 불안이 종교를 만들었다고 봤습니다. 또 마르크스에 따르면 종교는 지배 계급이 자신들의 지배를 정당화시키고 또 이것을 유지하기 위한 이데올로기의 한 형태라고 봤습니다. 인생의 고난은 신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운명입니다. 현세에서 그 운명을 다 견디고 나면 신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할 겁니다. 아멘! 이런 현상에 마르크스는 종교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가졌습니다. 지배 계급은 종교를 도구로 사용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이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 종교는 피지배 계급이 계속해서 가난하고 고달픈 삶, 억압받는 삶을 견디도록 만든다. 또 지배계급은 종교를 이용해서 시민들에게 위안과 희망을 제공함으로써 시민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현실을 숨기고 그들에게 주어진 현실에 순응하게 만든다. 이에 따라서 마르크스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주장했어요. 종교는 인간의 불안과 절망을 일시적으로 완화하지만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변화와 혁신은 막는다는 이유죠. 즉, 혁명을 일으키고자 하는 시민들의 의지를 종교가 억제한다는 겁니다. 칼 마르크스는 종교라는 상부 구조가 경제, 물질과 같은 하부 구조를 유지하는 시스템이라고 봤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마르크스가 종교를 아편이라고 했던 건요, 마약이라는 의미의 아편이 아니고요, 진통제라는 의미의 아편이었어요. 그 당시 유럽 사회에서는 아편이 치료제, 진통제 등으로 쓰였거든요. 시민들이 종교를 통해서 마음 기댈 수 있는 곳을 찾고 현실의 고통을 줄이는 현상을 보고 진통제라는 뜻의 아편으로 비유한 거예요. 또 한 가지, 마르크스는 종교를 비판하긴 했지만 종교가 사람들에게 영적인 평안을 주고 마음의 위안을 준다는 종교의 긍정적인 측면도 인정했어요. 마지막으로 마르크스는 자본주의 사회가 한 단계 더 발전한다면 반드시 공산주의 사회로 나아갈 것이라고 예견했는데요. 이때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모두 충족되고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이 모두 해소되는 이상적인 사회가 도래한다고 봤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종교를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종교는 자연스럽게 소멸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또 마르크스는 과학과 이성, 합리적인 사고가 계속해서 발전하게 되면 사람들은 이 현실 세계를 보다 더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면서 종교를 더 이상 찾지 않게 될 거라고 봤어요. 그렇게 종교의 사회적, 정치적 역할은 점점 줄어들다가 결국엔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죠. 이에 따라서 마르크스는 과학과 이성이 인간을 해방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마르크스가 종교를 비판한 적은 있지만 종교 그 자체를 부정한 적은 없다는 거예요. 종교가 사회 악이라든가 종교를 반드시 없애버려야 한다든가 국가 차원에서 무신론, 반종교 이념을 설파해야 된다고 주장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르크스의 사상을 잘못 받아들이고 너무 크게 왜곡한 인물이 있었으니 소련 공산당 창립자이자 소련의 국부, 초대 소련 인민위원장 블라디미르 레닌입니다. 먼저 러시아의 종교 역사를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구백팔십팔 년 블라디미르 일 세는 동방정교회를 국교로 지정합니다. 그 직후 약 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러시아 사람들은 대부분 동방정교회를 믿었죠. 러시아 제국이 무너지고 소련이 세워질 때까지 동방정교회 신자는 최소 칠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에 달했죠. 동방정교회는 십 세기 때부터 소련이 세워지기 전까지 약 천 년 동안 러시아 왕들의 정통성을 공개적으로 지지했어요. 러시아의 군주제, 중앙집권제, 봉건제도 신성화했죠. 그런데 칼 마르크스의 사상을 크게 받았던 레닌은 이런 러시아의 역사를 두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교회가 인민 편은 안 서주고 말이야. 정치와 종교가 서로 짬짬이 해먹고 있어. 레닌은 지배계급이 인민을 다스리기 위한 도구가 바로 종교라면서 정치와 종교의 완전한 분리를 주장했습니다. 또 레닌은 종교가 반혁명적, 반공산주의적이라고 생각했죠. 레닌은 공산주의 국가 소련을 수립하면서 마르크스의 종교 이념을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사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마르크스의 것보다 훨씬 더 급진적으로 변했어요. 먼저 소련의 공산주의는 국가 무신론을 이념으로 채택하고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했습니다.
아, 물론 소련 헌법에는 종교의 자유를 허용하는 문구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미관상 보기 좋으라고 넣어둔 것 뿐이지 현실은 완전한 종교 박해였어요. 소련은 레닌 때부터 종교에 대한 박해를 시작했는데요. 종교기관의 재산을 몰수하고 종교활동은 크게 제한했습니다. 특히 소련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믿고 있는 동방정교회는 아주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먼저 수많은 교회가 파괴됐는데요. 소련에 있던 약 오만 개가 넘는 교회들은 전부 다 박살이 나서 천구백삼십구 년 당시 겨우 오백 개도 안 남게 됐습니다. 키예프의 성 블라디미르 대성당, 모스크바의 크리스티 세이버 대성당 등등 이 성당들에 있던 수많은 유물들은 약탈되고 훼손됐습니다. 겨우 남은 교회들은 스포츠 시설, 창고, 심지어 무신론 박물관으로 쓰였죠. 소련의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 성직자들, 종교인들은 매일같이 감시를 받았고 아무런 죄도 없이 체포돼서 감옥에 갇히고 강제 수용소로 보내져서 강제 노동당하고 처형당하고 국외로 추방당했습니다. 성직자들은 국가의 적으로 간주됐고 종교 활동은 반체제 활동으로 낙인 찍혔죠. 또 공개적인 포교 활동, 전도 활동도 금지됐고 예배는 아예 지정된 곳에서 해야 되거나 예배 활동 자체가 막혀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몰래 몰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는 했는데 이렇게 몰래 예배하다가 걸리면 바로 잡혀가서 강제 수용소로 보내지거나 처형당하는 거예요. 또 종교단체를 설립하려면 국가의 허가를 받고 등록을 해야 했는데 이것은 엄청나게 엄격해져서 진짜 종교인들은 거의 등록을 하지 못했고 만약에 등록이 되더라도 무신론자를 대표로 등록시키거나 스파이를 심어두거나 감시경찰이 대동됐습니다. 또 공산당원들은 절대로 종교를 가지면 안 됐어요. 공산주의 사상과 종교 사상은 서로 양립할 수 없다는 레닌의 주장 때문이었죠. 공산주의자가 종교를 믿는다면 그것은 자기 모순입니다. 소련의 목표는 과학과 이성에 기반한 모든 인민들의 무신론화였습니다. 소련 땅에서 종교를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 거란 계획이었죠. 이를 위해서 소련은 무신론 보급 정책을 진행했는데요. 종교인들을 강제로 무신론자로 전향시키고 대중들이 종교기관에 아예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무신론을 촉진하는 교육 캠페인을 강화시켰고 학교와 대중매체를 통해서 무신론적 세계관을 적극적으로 홍보했죠. 또 어린이나 청소년들은 절대로 종교활동을 하지 못했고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는 포교활동도 금지됐습니다. 나이가 어릴수록 종교를 더 쉽게 믿게 될 거라는 계산 때문이었죠. 또 소련은 신앙을 가진 인민이나 종교기관, 종교 지도자들까지 공개 조롱했습니다. 종교적인 상징물이나 성지를 공개 조롱하는 캠페인을 벌이고 성탄절 같은 기독교의 중요 행사를 공개 비난했습니다. 이런 소련의 국가 무신론은 반종교, 종교 박해 수준이었어요. 스탈린 때는 세계대전이 터지는 바람에 아주 잠깐 동안 종교 박해를 풀어주기는 했는데 그 시기가 지나고 나서 다음 지도자 흐루쇼프에 이르기까지 종교 박해는 계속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중국 공산당의 종교정책을 알아보죠. 천구백사십구 년 공산주의 국가 중화인민공화국이 건국됩니다. 이때 마오쩌둥은 소련의 공산주의 시스템을 그대로 차용해서 중국에 들여왔는데요. 종교에 대한 이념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마오쩌둥은 소련을 따라서 국가무신론을 채택했는데요. 역시나 반종교, 종교 말살 정책에 가까웠어요. 아, 물론 중국의 헌법에는 인민들은 종교신앙의 자유가 있다 고는 쓰여있죠. 하지만 마오쩌둥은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주장하면서 강력한 반종교 정책을 시행하는데, 이게 사실 아까 전에 설명했던 소련의 모습하고 거의 똑같아요. 종교인들을 감시하고 체포 구금하고 처형하고 강제 수용소로 보내서 노동시키고 종교를 포기하도록 사상교육시키고 종교 건물을 부수고 반종교, 무신론 교육을 시행하고 국가가 나서서 종교와 종교인들을 공개 조롱 비판하고 성인이 되지 않은 사람들은 종교활동을 못하고 종교가 중국 공산당의 애국정책에 적극 협력하도록 강제한 것까지 말이에요. 어때요? 소련 때하고 거의 똑같죠? 그런데 여기서 중국하고 소련이 다른 점을 찾자면 중국 공산당은 기독교하고 천주교 등등을 외세의 영향력으로 보고 중국 인민들이 여기에 반감을 가지도록 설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방 국가에서 들어온 종교인들은 모두 추방당했고 특히 기독교, 천주교 같은 종교는 더 크게 박해당했습니다. 그 다음 중국은 만약에 어떤 종교단체가 확실하게 공산당을 위하고 당의 말을 아주 잘 듣는다면 살려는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종교를 인민들이 당과 당의 정책을 지지하도록 돕는 도구로 사용했죠. 그렇게 친공산주의 종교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의 반종교 정책은 문화대혁명 시기 가장 극단적으로 나타납니다. 마오쩌둥은 영국과 미국을 따라잡는다면서 대약진 운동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대실패였죠. 중국 경제는 박살이 나고 약 삼천만 명에서 오천만 명의 인민들이 굶어 죽게 됐습니다. 이때 마오쩌둥의 정치적 입지는 크게 하락했고 결국 마오쩌둥은 초대 주석 자리에서 물러나야 됐어요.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류사오치, 덩샤오핑 같은 실용주의 정치인들이 권력을 잡게 됐죠. 그런데 류사오치 같은 정치인들이 계속해서 공개적으로 마오쩌둥의 정책 실패를 까는 거예요. 마오쩌둥은 완전히 화가 나서 다시 일인자가 되기 위해서 일을 꾸미는데 이게 바로 문화대혁명입니다. 류사오치는 공산주의 혁명을 저버리고 인민의 목소리를 탄압하고 서양 놈들의 자본주의를 추종하는 주사파요! 인민의 적 류사오치를 타도합시다! 마오쩌둥은 라디오를 이용해서 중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들을 선동, 완전히 자기 편으로 둔 다음에 홍위병을 만들었어요. 낡은 사상, 낡은 문화, 낡은 풍속, 낡은 관습을 타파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평등한 세상을 만듭시다. 또 이 새 세상을 만드는데 방해가 되는 자본주의를 추종하는 주자파 녀석들을 끌어내립시다.
그 다음 마오쩌둥은 홍위병들에게 절대 권력을 줬죠. 홍위병들은 마오쩌둥의 명령 아래 그 누구를 죽이든 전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고위 당간부, 아주 높은 정치인, 지식인, 군사령관, 시장까지 죽여도 전혀 상관없었죠. 그 당시 홍위병들의 위세가 어느 정도였는지 감이 잡히시죠? 시대가 이런 시대다 보니까 일반 시민들도 홍위병들한테 한번 반동분자로 몰리게 되면 자아비판당하고 그 일가족 모두가 살해당했어요. 또 홍위병들은 낡은 것들을 타파하라는 마오쩌둥의 말에 정말로 중국의 거의 모든 문화, 예술, 역사를 다 부셔버렸습니다. 공자를 비롯한 중국의 수많은 위인들의 묘는 파묘됐고 그 시체가 꺼내져서 불태워지고 비석은 가루가 됐죠. 몇 천만 권이나 되는 중국의 책들은 불태워졌고 중국의 궁중요리법도 모두 사라지고 중국의 수많은 문화유적들이 약탈되고 훼손됐습니다. 홍위병들은 마오쩌둥의 반종교 정책에 따라서 종교를 탄압했습니다. 홍위병 입장에서 완전히 박살내야 될 최우선 순위가 바로 종교거든요. 이때 중국에 그나마 남아있던 종교는 완전히 씨가 마르게 되어 홍위병들은 종교 건물과 성상을 부수고 성경을 태우고 종교 활동을 완전히 금지시켰습니다. 종교인들의 재산은 모두 몰수당했죠. 이천백 개가 넘던 티벳 불교 사찰은 천구백칠십육 년 기준으로 열 개만 남게 됐습니다. 그나마 남아있던 사찰들은 창고, 식당, 숙소 등으로 개조됐죠. 수많은 종교인들은 추방되고 고문당하다가 학살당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묘는 파괴되고 불상은 철거돼서 재련소에서 녹여지고 천년 이상 된 불경은 모두 찢어져서 불태워지고 화장실 휴지로 쓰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기독교와 천주교, 이슬람교도 모두 마찬가지였어요. 교인들은 홍위병들한테 끌려가서 구타, 고문당하고 여자들은 강제로 범해졌습니다. 십자가, 성모 마리아, 불상이 철거된 자리엔 그 대신 마오쩌둥의 초상화가 들어섰죠. 자, 이제 삼체에서의 이 장면이 모두 이해가 되실 거예요.
这就给上帝的存在留下了位置。
你是想说有上帝？
无论有没有，科学都没给出确实的证据。
홍위병들은 예저타이가 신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으니까 완전히 발작 버튼이 눌리고 홍위병들은 예저타이를 반동분자로 몰아서 벨트 버클로 살해했죠. 홍위병들 입장에서 마오쩌둥의 모든 말은 불변의 진리예요. 마오쩌둥의 반종교 정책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든 홍위병들이 마음대로 처단할 수 있는 세상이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현대 중국의 종교는 어떨까요? 지금의 중국 역시도 국가무신론을 이념으로 갖고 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이후 종교 관용 정책이 실시된 다음부터는 중국의 종교 사정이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엄격한 정부 통제는 여전합니다. 인민들은 여전히 아주 제한된 신앙의 자유를 가지죠. 최근에는 종교 장소에다가 중국의 국기를 의무적으로 설치하거나 미성년자는 절대로 종교활동을 못하도록 됐어요. 또 중국 공산당은 정부 정책에 협조적인 종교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또 활동할 수 있도록 했어요.
물론 그 이후에도 검열은 계속되겠지만요. 어쨌든 무조건 공산당 마음에 들게 종교 활동하라는 거죠. 특히 티벳의 불교, 신장 위구르의 이슬람교는 엄청나게 박해받고 있어요. 티벳의 불교 그리고 위구르의 이슬람교는 각각의 민족 정체성하고 밀접하게 연결돼 있거든요. 중국 공산당은 이 지역의 종교적 신념이 민족주의 감정을 강화시키고 이것이 독립운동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험분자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정부는 이 두 지역의 종교가 국가 통합과 안정에 위협이 된다고 보고 민족주의와 독립움직임을 억제하기 위해서 종교를 심하게 박해하는 중이에요. 이런 중국의 정책은 종교의 자유와 인권 측면에서 국제적인 맹비난을 받는 중이죠. 중국 공산당은 테러 방지라는 명목으로 위구르 지역의 이슬람 성지 순례를 제한했고 공산주의 교육, 반종교 교육을 강제로 이행시켰어요. 또 공산당은 계속해서 모스크나 불교 사찰을 철거하려고 시도 중이죠. 또 최근에 티벳 불교 신자들이 공안들에게 잡혀가는 아주 충격적인 사진이 인터넷에 올라왔는데 이들이 반정부, 반체제 인사라는 명목으로 이들을 잡아가 버린 거예요. 자, 다음, 지금의 중국은 공산당의 정책에 따라서 어려서부터 무신론, 반종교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또 종교 신자는 절대로 중국 공산당에 가입이 안 되고요. 이 당원이 실제로는 종교를 믿는데 입당했다가 만약에 그걸 들키기라도 하면 바로 공안에 끌려가는 거예요. 또 중국에서 사회적으로 성공하려면 거의 무조건 무교여야 돼요. 자기가 종교를 가졌다는 걸 밝히는 순간 수많은 불이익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 최근에 중국에서는 되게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최근에 시진핑 정권 들어서 중국 공산당은 불교, 유교, 그리고 도교의 부흥에 힘쓰고 있거든요. 중국 정부는 문화대혁명 때 잃어버린 중국의 전통문화 그리고 종교를 복원하고 중국의 전통적 가치를 재부흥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책 목표 중 하나예요. 이거는 특히 시진핑 정권에 들어가서 아주 강화된 정책이죠. 사실 그동안의 중국의 경제 발전 그리고 산업화가 아주 무서울 정도로 빨랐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비해서 사회 질서, 도덕, 윤리, 사회적 조화는 상당히 뒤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또 중국은 최근에 물질주의도 아주 팽배해졌고 당원들의 부패도 심각해졌죠. 그래서 중국은 불교, 도교, 그리고 유교를 통해서 사회적 안정을 도모하고 개인과 사회의 도덕적 규범이나 윤리의식을 강화시키고 국가 정체성을 확립하겠다는 계산이에요. 또 종교하고 전통 문화를 통해서 중국 내부의 결속을 강화하고 국제무대에서 중국만의 독특한 문화적 정체성을 강조할 계획이라고 해요. 이것은 중국의 공산당이 종교를 도구로 사용해서 공산당의 권력을 유지하고 강화시키려는 생각이에요. 이것은 중국 공산당이 아주 실용주의적인 관점으로 종교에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 정부는 중국의 전통적 가치를 현대적 맥락에 맞게 재해석하고 활용해서 공교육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종교나 전통 가치를 인민들에게 교육시키고 강조하고 있어요.
다만 공산당은 불교, 유교, 도교를 써먹으면서도 이들이 독립적인 힘으로 발전하는 것은 막고 있어요. 그래서 공산당의 승인을 받은 종교만 활동할 수 있고 또 종교 활동을 엄격하게 규제하고 통제하는 중이죠. 중국의 최근에 이런 모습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국가무신론 또 반종교 이념의 중국 공산당하고 정말 모순돼 보여요. 하지만 중국은 중국 전체의 전반적인 이익을 위해서 종교와 전통 가치를 재해석해서 국가 목표와 전략에 부합하도록 이용해먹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중국의 불교는 공산당의 아주 적극적인 지원 아래 문화대혁명 때 잃어버린 중국 불교를 많이 되살렸다고 해요. 최근 중국의 불교 성장세는 아주 무서울 정도라고 하는데 최근에는 세계 불교계에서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세계 불교 포럼도 주최했다고 하죠. 반면에 기독교, 이슬람교 등의 외래 종교는 시진핑 정권 이후에 국가의 권위나 안정성에 위협이 된다고 여겨져서 더 엄격한 규제와 제한, 감시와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들 종교는 서구에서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공산당은 이들 종교가 이제 서방 국가의 계획적인 반정부 활동에 이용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은 기독교나 이슬람교, 가톨릭 등등을 서구 열강과 함께 침입한 앞잡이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외국의 종교 사이트는 전부 다 차단해놨고요. 외국의 종교 콘텐츠도 중국 인민들에게 뿌려지는 것도 철저히 막고 있어요. 중국의 교회는 중국 공산당의 충성을 맹세하고 통제에도 순종해야 됩니다. 설교 내용까지 공산당의 통제를 받고 성경과 교리에 대한 검열도 정말 심하다고 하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같은 내용은 아예 입 밖으로 꺼내서도 안 되고 시진핑의 사상을 예배 설교 중에 넣어야 된다고도 하죠. 또 사전에 허가받지 않은 설교, 강의, 모임, 예배와 포교 활동 전체는 불법이라서 영장 없이도 체포당할 수 있고 추방당하거나 강제 구금당할 수 있습니다. 가톨릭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많은 교리를 검열받고 있죠. 또 가톨릭은 원래 교황이 주교를 뽑도록 돼 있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공산당이 뽑은 주교를 주교라고 하고 있어요. 자기들 맘에 쏙 드는 사람을 갖다가 주교로 뽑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당연히 바티칸에서는 공산당의 주교를 인정하지 않겠죠. 그래도 이천십팔 년 중국 공산당과 바티칸은 합의를 이뤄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공산당이 몇 명의 주교 후보 목록을 바티칸으로 보내면 바티칸이 이 후보들 중에서 선정하는 방식인 거죠. 물론 이 방식을 바티칸에서는 뭐 그렇게 달가워하진 않는데 그래도 공산당이 독단적으로 선정하는 것보단 훨씬 나으니까 또 다음 기회를 보고 있다고 해요. 물론 이 방식도 지금은 여러모로 삐걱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삼체와 중국의 국가무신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삼체에서 홍위병들이 왜 그렇게 신의 존재나 종교에 대해서 발작하는 모습을 보인 건지 잘 이해가 되시죠? 또 공산주의 국가들이 왜들 그렇게 종교를 박해하는 건지도 다 이해가 됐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칼 마르크스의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는 말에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소련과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너무 극단적으로 왜곡되면서 종교 박해가 시작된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삼체 속의 과학 설명이었고요. 저는 아주 아주 건강하고 행복하고 절대로 땀만 먹을 리가 절대로 없는 리뷰엉이었습니다.